2024년을 시작하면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근본적인 질문을 제 자신에게 하게 됩니다. 제 정도 나이가 되면 어릴 때부터 많이 들어온 얘기가 있지요. 무엇이 되기 전에 인간이 되라 라고 하는 말이죠. 신학교 때도 교수님들이 목사가 되기 전에 먼저 인간이 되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나는 과연 인간이 되었나? 사람으로서 갖고 있어야 할 성품과 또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목사지만 정말 무엇보다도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가? 무엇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처럼 다윗처럼 내 믿음을 인정하시고 나를 보시며 기뻐하실까? 그렇다면 나는 진정 그리스도인인가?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이 땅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실천하며 살아보려고 정말 애쓰면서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인가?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한이 처해 있던 그 시대적인 상황에는 화창한 봄날이었을까요? 그렇게 여유로웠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서신이 기록될 당시에 기독교적인 상황은 아주 어려웠습니다. 로마 제국의 도처에서 기독교인들은 의혹에 어린 눈초리로 감시를 받았습니다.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도 점차 가중되고 있었습니다. 황제가 신으로 숭상되던 로마 제국에서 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라고 고백하는 기독교인들을 로마 제국에 그냥 놔둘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박해를 받고 추방을 당하는 이들도 생기고 죽임을 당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았습니다. 그래서 초기 기독교 공동체는 무너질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요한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뜻으로 한 말일까?
하나님의 그 사랑은 우리의 모든 고통이나 불편을 없애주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과 불편 속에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함께 아파하시고 우리와 함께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결코 나를 포기하지 않는 사랑, 그 사랑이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우리도 그 누구를 포기하지 않는 사랑, 그 사랑을 배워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자기도 어려운데 모처럼 주어진 얼마 안 되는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우리 시골 동네에 큰 홍수가 나서 집들이 떠내려가고 집들이 엉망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집도 엉망이 되었는데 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웃들을 돌보는 이웃들을 보았습니다. 위기에 처한 이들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걸고 위험 속에 뛰어드는 사람들도 봅니다. 그 사랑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인간의 본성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하나님의 숨, 영의 숨, 사랑의 숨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물과 달라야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구를 미워한다면 그거는 마귀가 준 마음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런 위기 속에서도 그 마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포기할 리가 없다. 그래서 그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났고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을 알고 사랑을 완성하는 것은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8절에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라 했습니다. 그가 누구든지 간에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더 나아가서 4장 20절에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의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믿고 행하는 자가 될 때에 우린 비로소 서로 공감하고 감동을 받고 동역하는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랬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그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사람을 귀히 여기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뭐냐? 모든 사람을 다 내 형제요 자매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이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린 자꾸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그래서 우린 자꾸 교회와 세상을 자꾸 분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그들은 사탄의 자녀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걸 다 만드셨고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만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 아니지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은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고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탄의 자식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사탄에 이용당하는 불쌍한 사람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자식이 지옥불에 떨어지고 있는데 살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부모, 형제, 이웃, 친구를 살릴 수 있습니까? 누가 살릴 수 있습니까? 그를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살립니다. 내 자식이라고 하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내 부모라고 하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내 친한 친구라고 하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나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14만 4천 같은 숫자 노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다 풍성한 생명을 누렸습니다. 죽었던 자는 살아났습니다. 병에 시달리는 사람들은 회복이 되었고, 악한 영에 짓눌렸던 사람들은 해방되었고, 자기의 모멸감 때문에 자기 생애를 포기하려고 했던 이들조차 자기 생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랑은 십자가 위에서 완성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이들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빈부귀천 없습니다. 배우고 못 배우고 없습니다. 늙고 젊고 인종, 나라 아무 상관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한 형제가 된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이들을 귀히 여겨야 되고 지옥으로 떨어지는 그들을 살려내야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업신여기거나 무시하거나 가볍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10절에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내 형제를 비판하고 내 형제를 업신여긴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대에 섭니다. 더 무서운 말씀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해서 어리석은 놈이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고 형제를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지극히 별것 아닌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움직임이 달라지는 것이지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업신 여김을 당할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사랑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들과 어떻게 살아야 되겠냐? 진심을 나눠야 됩니다. 여러분은 진심을 나누는 친구가 몇 명이나 있습니까? 정말로 여러분의 속 얘기를 정말 다 해도 괜찮은 친구가 정말 있습니까? 그 사람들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보려면 그들이 무엇을 나누는 사이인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욥바라고 하는 곳에 다비다라고 하는 한 제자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이 여인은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었고 특별히 가난한 과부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더욱더 구제에 힘쓰고 베풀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그는 병들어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신을 깨끗하게 씻어서 다락에 올려놓았을 때 베드로가 그 근처에 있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달려왔습니다. 지체하지 말고 이 집으로 와달라고 간청을 해서 베드로가 일어나서 그 집에 도착해서 그 시신을 놓은 다락방에 올라가 보니 모든 과부들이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면서 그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어떻게 도와주어졌는지 자기들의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였습니다. 그것을 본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한 후에 시체를 향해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았다 했습니다. 이 다비다를 누가 살렸습니까? 물론 하나님이 살리셨지요. 그러나 누가 살리게 했습니까? 그의 사랑을 받았던 과부들이 다비다를 살렸습니다. 그들은 다비다에게 신세를 졌던 사람들이지만 이제 다비다가 생명을 신세지게 되었습니다. 성경의 이치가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이 죽을 위기에 있을 때 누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나서줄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정말 위기에 있을 때 여러분 대신 죽어주겠다고 나서는 친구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을 위해서 변호해 줄 사람은 있습니까? 진심으로 나누지 않는 관계는 아무 관계가 아닙니다. 헤어지면 끝인 관계는 아무것도 아니지요. 진정한 나눔 속에 감동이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지요. 나눈다고 하는 것은 나를 알아주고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동이 있습니다. 그를 알지 못하면 나눌 수 없지요. 그를 알아주지도 않고 나 혼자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최승호라고 하는 시인이 쓴 오징어 3이라고 하는 시에 보면 그 오징어 부부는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부둥켜 안고 서로 목을 조르는 버릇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 시를 보고 한참 웃었습니다. 오징어 부부가 서로 사랑한다고 서로 끌어안는데 알고 보니까 서로 목을 조르고 있다. 우리 사랑도 혹시 이런 것이 아닌지, 우리 자식을, 우리 사랑하는 사람을, 아들 며느리를, 사위를, 성도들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그들의 목을 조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죠. 우린 다 그렇게 얘기하죠. 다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 너를 사랑해서 그러는 거야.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야 하면서 자녀들에게 자기의 욕망을 투사하는 부모들도 많고, 자기의 욕망을 상대를 통해서 채우려고 하게 되면 상대의 생명은 찌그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을 누가 강제로 요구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그의 영혼을 위축시키는 걸로부터, 질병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 괴로움으로부터 자유케 하는 사랑입니다. 나누는 것은 누군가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지요. 여러분이 가까이 지낸다는 사람이 정말 무엇이 필요한지 아십니까? 모른다면 물어보신 적은 있으십니까? 진심으로 대하고 나눌 때 거기에는 감동이 있습니다. 그러니 감동이 있는 사람들은 함께 갈 수 있습니다. 먼 길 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좋은 사람과 함께 가는 길입니다. 나는 누구에게 남는 사람이 될까? 나는 누구에게 잊혀지는 사람이 될까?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 왜군과 싸우는 기적 같은 일들이 많이 있어서 그것을 영화로 만든 영화가 최근에 두 편이 나왔지요. 명량이라고 하는 영화와 한산대첩을 그린 영화이지요. 제 마음에 정말 깊이 감동으로 남았던 장면은 이순신 장군이 아니라, 장군이 아니고 대포를 쏘는 병사가 아니라 뱃속에서 죽을 힘을 다해서 노를 지어댔던 노꾼들입니다. 이순신 장군 당시에 타던 판옥선에는 110명의 격군이라고 불리우는 노를 짓는 노꾼들과 54명의 전투병이 있었다 합니다.
그들은 외적을 향해서 가야 될 때 전속력으로 하면 죽을 힘을 다해서 노를 짓고, 왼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그 물길 거센 그곳에 그들은 명령에 따라 죽을 힘을 다해서 노를 지었기 때문에 전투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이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은 그들이 없었다면 이순신 장군이 외적을 물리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동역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사랑하면 어디든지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아무 죄도 없으시게 대신 죽지 않으셨습니까? 때로 우리는 임원이라고 하면서도 내 자리가 어딘지 몰라서, 또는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게 하는 게 힘들어서, 심지어는 하고 싶지 않아서 그 자리에 주어진 일을 하지 않거나 가만히 있다면 우리는 영적 전투에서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내일 저녁부터 3일 동안 임원 수련회가 처음으로 시작이 됩니다. 모든 임원들은 참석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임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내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우리가 알아야 함께 동역할 수 있는 것이지, 나는 바쁘니까, 나는 뭐 별거 아니니까, 그러고 와서 여러분이 있어야 될 자리, 해야 할 몫을 하지 않는다면 이 원주 제일교회라고 하는 배가 도대체 어디로 가겠습니까? 적어도 형평상 참석을 못하는 임원들은 인터넷으로 참석하시고 교구 목사님들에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듣고 공감하고 감동받고 동역해야지, 내 방식대로 나 혼자서 하는 것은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네가 율법 교사인데 성경에 뭐라고 쓰여져 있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 쓰여 있습니다. 그래, 네 대답이 옳다. 그와 같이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러자 율법 교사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오늘 여기에 오늘 모든 말씀이 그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냐고 묻습니다.
율법학자는 차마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얘기는 못하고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결론은 간단합니다. 사랑을 말로만 떠들지 말고 너도 가서 그렇게 살라고 하는 것이지요. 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이야기에서 평생 사랑하라고 설교했던 제사장, 평생 사랑하라고 하는 말을 들었던 레위 사람은 그냥 지나가고 상종조차 하지 않았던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울 수 있었을까? 마틴 루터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들은 내가 만약에 이 사람을 돕다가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니까 그냥 지나갈 핑계, 그냥 지나갈 이유를 만들어서 지나간 것이죠. 그러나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내가 만약에 지금 이 사람을 돕지 않는다면 이 사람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를 생각하니까 가던 길을 멈추고 그를 도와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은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 사람을 돕다가 내가 어떤 피해를, 어떤 일을 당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돕지 않으면 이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를 생각하는 사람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은 당신 자신을 포기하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었습니다. 요한은 오늘 4장 12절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하는 오늘 우리 모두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그 사랑이 이 세상에 우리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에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가서 하나님의 사랑의 복음을 들고 고통 중에 있는 그들에게 고통을 덜어주고 그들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사마리아 사람처럼 자신을 내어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 거룩한 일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 초대에 기꺼이 공감하시고 감동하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